진상아가 왔어?
이번 주말이 테리 생일이라고 그래서 왔나 봐. 케이크 사들고 올라가더라고.
걔도 진짜 엽기다 엽기.
그니까.
뭐야? 네가 왜 여기를 왔어? 어? 여기 왜 왔어? 그래도 이게 뻔뻔하게.
엄마 마주쳤나 봐.
한번 붙들려나 보다.
아, 또.
아, 나 진짜. 여기 어디라고 나타나? 어?
위에 테리도 있잖아. 하지 마.
뭐야? 여기가 어디긴요. 내 아들이 아빠랑 사는 집이고 댁들이 얹혀 사시는 걸로 들었는데?
아이, 그래도 이것이?
어, 테리야.
엄마 핸드폰이랑 이거 가져간다 그랬다.
어머, 고마워. 엄마가 깜빡했다. 엄마가 다음에 올 때 물감이랑 색연필 사다 줄게. 그림 많이 그려.
제가 너 살린 줄 알아?
네 식구들은 참 여전하구나. 얹혀 사는데도 기들도 안 죽니? 아직도 목소리가 그렇게 커?
너한테 기가 왜 죽어야 되니?
이런 집에 얹혀 사는 거야? 김 팀장도 안 됐다. 이런 후진 집에 수준 안 맞는 사람들이랑 어울려 사느라.
<laughs> 너하고도 살았는데 뭐. 야, 빨리 가. 얹혀 살든 어쩌든 사는 동안 여기 우리 집이야. 나가!
밀지 마! 내가 나가.